자, 백육십일 번의 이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십보다 작은 자연수 n에 대해서 요놈이 소수 여섯째 자리에서 처음으로 영이 아닌 숫자가 나타난다고 합니다. 이때 n의 값은 이라고 했죠. 자, 그래서 지금부터 나는 여기에 상용 로그를 씌워서 로그 십분의 n의 십 제곱 요놈의 정수 부분을 먼저 찾아줄 거예요. 소수 여섯째 자리에서 처음으로 영이 아닌 숫자가 등장한다고 했으니까 정수 부분은 마이너스 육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요놈의 범위가 마이너스 육보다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오보다 작다라고 쓸 수 있게 돼요. 자, 그럼 여기서 요 십은 밖으로 꺼낼 수가 있고요. 그러면 마이너스 육, 십 배의 로그 십분의 n 마이너스 오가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양변 십을 먼저 나누겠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십분의 육, 그럼 남는 게 로그 십분의 n인데 얘는 뜯어서 로그 n에서 로그 십을 뺐다고 볼 수 있죠. 근데 로그 십은 일이고요. 마이너스 십분의 오 돼요. 그럼 이제 양변에 일을 더해서 얘를 없애겠습니다. 그러면 십분의 사 로그 n 십분의 오가 되어주겠죠. 결국 로그 n은 영 점 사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하고 영 점 오보다는 작아야 해요. 맞습니까? 근데 주어진 조건에 로그 이가 영 점 삼공일공이래요. 그러면 얘가 로그 이가 될 수는 없겠죠. 영 점 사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된다고 했으니까. 그럼 로그 삼은요? 영 점 사칠칠일이니까 요 범위 안에 들어옵니다. 그럼 n은 일단 삼은 가능하네요. 맞아요. 자, 사도 한번 해볼 건데 그러려면 로그 사가 몇인지 찾아봐야겠죠. 근데 이 로그 사라는 건 로그 이의 제곱이고 요 이를 밖으로 빼서 이 로그 이가 되면서 로그 이의 두 배, 영 점 육공이공이 돼요. 그럼 이 범위 안에 들어올 수가 없죠. 그래서 n은 사도 불가합니다. 걔보다 큰 수들도 불가하겠죠. 돼요? 그럼 가능한 수는 뭐밖에 없었다? 삼밖에 없었다. 그래서 답이 이 번 삼이겠죠.